기문둔갑 11번째 시간으로 낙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문둔갑에서 하도와 낙서는 경전 같은 의미로 이치를 깨달지 못하면 기문둔갑을 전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낙서는 하후씨가 홍수를 다스릴 때 낙수에 출현한 신령스러운 거북의 등에 그려진 45개의 점의 무늬를 보고 신묘한 이치를 깨달아 치수사업에 성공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북 등의 그림을 낙서 또는 신구낙서라고 하며 후천지도라고 합니다. 하도는 오행이 상생하는 이치인데 반해 낙서는 오행상극하는 이치가 나타납니다. 또한 낙서의 수리를 후천수라고도 합니다. 낙서의 그 수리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낙서를 거북등 위치로 보면 한가운데 5개의 흰 점을 중심으로 아래에 1을, 위에는 9를 놓고 있습니다. 좌측에 3을 놓고 우측에 7이 상하 좌우로 마주하고 있습니다. 윗모서리 좌우에 4와 2가, 아랫모서리 8과 6이 배치됩니다. 그래서 총 45개의 점이 구궁으로 나누어서 배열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구궁이 기문둔갑의 기본인 구궁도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낙서는 불규칙하게 배열해 있는 것 같지만 사방 좌우의 합의 수가 15이며 중앙의 5를 중심으로 각각 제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곧 중앙의 5가 조화의 주체임을 상징합니다.
천천팔괘와 후천팔괘를 하도와 낙서를 근본으로 괘위는 괘의 방위를 말합니다. 효핵 관계를 비교해보면 먼저 선천팔괘는 서로 마주하는 효핵의 합이 각각 9입니다. 괘위의 합도 9를 이루는 반면에 후천팔괘는 서로 마주보는 1감과 9, 2, 2곤과 8곤, 3진과 7태, 4손과 6감이 각각 10을 이루니 선천팔괘는 선천하도의 10을 채로 하며 9를 용으로 삼고 후천팔괘는 후천낙서의 9를 채로 하여 10을 용으로 합니다. 즉 선천은 10채 9용이 근본이고 후천은 9채 10용이 근본입니다. 선천의 상생함은 오행상생의 원리이고 후천의 극화됨은 오행상생의 작용입니다. 그러나 상생에는 상극이 내포되어 있으나 선천에는 만물이 생장하는 가운데 오히려 생존 경쟁과 양육강식이 있는 것이고 상극의 원리에도 그 이면에 상생의 이치가 있으며 바로 만물이 성숙되어 열매를 맺는 데에는 비록 깎여 떨어지는 고통이 있지만 이로 인해 씨를 뿌리고 결실의 기쁨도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화가 금을 극하지만 화가 생하는 토가 다시 금을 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극 속에서 상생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 회에는 문왕의 후천팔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